예전에 참 좋아했던 배우인데 예, 공부하는 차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재성하고 예, 식상이 이제 한 무리로 이렇게 세력을 갖고 있으니까 신약사주라고 볼 수 있고요. 유일한 의지처는 이 모친되는 이 사화 인성입니다. 모친한테 상당히 의지를 하고 이 모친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죠. 다만 여기 시에 목기운이 있어야 이게 좀 유지가 된다는 그 이 화기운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 시가 목이 아니라면 아, 이 사화는 나중에 가서 세력을 잃는다고 봐야겠죠. 대운적으로 보면 잘라서 이 이후에 운이 더 훨씬 좋습니다. 여기는 이제 고생하고 힘든 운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 운을 좀 잘 버텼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. 을유대운에 이제 편관이 천간에 뜰 때 가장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세운에서도 예, 을유년입니다. 이렇게 대운 세운이 중복될 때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유금이 없는데 운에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예, 사유합으로 식신이 사라지는 겁니다. 이럴 때도 좀 조심을 해야겠죠.